자, 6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출발했어요. 이제 전자레인지를 써야 되는데 전자레인지 7시부터 쓸 수 있다 그래가지고 7시부터 이제 전자레인지를 쓰고 아침까지 먹고 이제 출발을 했고, 이제 슬슬 무릎이랑 그리고 발바닥이 비명 지르고 있어요. <laughs> 이제 시작된 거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참아야 되는 영역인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또 30km 정도 가보는 걸로 목표를 하고 일단 무작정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야, 멋있다. 저거 보이세요? 카메라에 담기려나? 지금 비행기가 5대 정도 보이거든요. 되게 별똥별처럼 지나가고 있어요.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저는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에요. 비아나. 저는 이제 비아나라는 마을 도착했고 여기서 좀 쉬려고 합니다. 사실 아침에 늦게 출발해가지고 한 번도 안 쉬고 걸었거든요. 9.5km니까 10km 정도 걷겠네요. 마을이 상당히 좀 큰 것 같은데 마트 같은 데 가서 좀 마실 거 좀 사고 그렇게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간식이랑 콜라 샀어요. 콜라 두 개에서 3.6. 역시 마트가 좋아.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싸요. 훨씬 싸. 아, 힘들어. 마음만 같으면 10km씩 걸어가지고 딱 3번 쉬고 도착하고 싶은데, 아, 그게 잘 안 되니까. 지금 또 이제 딱 걷기 시작해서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이제부터 10km 절대 못 걸을걸요? 콜라는 못 참지. 아, 하루에 한 40유로씩은 쓰는 것 같아요. 숙소비 다 합쳐서. 그럼 5만원이 넘는데. 30유로에서 35유로까지만 쓰고 싶은데 그 조절이 안 되네요. 이게 먹는 거를 풍족하게 먹으니까. 와, 설탕, 설탕, 설탕 덩어리 너무 좋아. 자, 출발합시다. 아니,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10km 단위로 한번 쉬어볼까요? 지금 10km 걷고 쉬었으니까 또 10km 가서 쉬는 거지. 그리고 또 10km만 가면 30km 끝. 참 쉽죠. 오케이, 10km 가봅시다. 뭐 별거 있나? 어이? 자, 이런 유혹을 조심해야 돼. 이런 유혹. 이런 맛 좋게 생긴 벤치들. 딱 쉬면 시원하고 다리 힘 쫙 풀리면서 기분 싹 좋으면서 아팠던 허리나 어깨 싹 풀리면서 쉬고 싶다. <laughs> 쉬고 싶다. 격하게 쉬고 싶다. 아씨, 안되겠다. 아, 쉴까 말까, 쉴까 말까. 와, 벤치가 이렇게 많다고? 아, 가자. 견뎌, 견뎌. 견뎌, 유혹에서 견뎌. 견뎌.
걸을 때 시계를 절대 보지마. 어? 절대 보면 안 돼, 시계를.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절대 시계 보지 말고 절대로 내가 몇 킬로 걸었는지 지도를 보지 마. 그냥 내 온 몸에 포커스 맞춰서 그냥 걷기만 걸어. 아무 생각을 하지 마. 이 사람 마음이란 게 진짜로 나약해서 내가 1시간 걸었다, 이거를 알게 되는 순간, 어? 괜찮게 걸었네? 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이 몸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쉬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게 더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절대 시계를 보지마. <laughs> 절대 지도를 보지마. 절대 시계를 보지마. 절대 지도를 보지마. 아, 못 걷겠다 생각 들어도 한번 참고, 아, 진짜 안 되겠는데 두 번 아우씨 하면서 이제 욕이 나올랑 말랑 정도 되면 그때 쉬세요. 그때는 진짜 안 됩니다. 그때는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참을인 두 번 하고 세 번째 쉬면 됩니다. 이상 저의 산티아고 순례길 꿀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절대 시계를 보지마. <laughs> 아, 안되겠다. 아, 안되겠어, 안되겠어. 10km는 뭐 봐. 무리야, 무리, 무리, 무리. 아, 쉬자, 쉬자, 쉬자. 아, 참을인이고 나발이고 지금 참을인 한 500번 참았어요. 500번 참았고. 아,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아우, 무릎이랑 특히 오른쪽 무릎이 이제 슬슬 무리가 오네. 발바닥이랑 어깨랑 허리랑 진짜 발에 물집 나는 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왜냐면 물집 나면 터트리면 되고 아물 때까지 그냥 참으면 되니까. 그리고 물집 아물고 나면 거기 굳은 살 배겨가지고 그 뒤로부터 하나도 안 아파서 진짜 아무 상관이 없는데, 아, 이 무릎 아프고 관절 아픈 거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왜냐면 이게 참는다고 나아지는 게 아니라 참으면 그냥 점점 더 아파와요. 관절에 무리 안 가도록 잘 생각하면서 걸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그게 또 참 잘 안 되긴 합니다.
Hola.
Mire,
What is this? Oh, thank you.
cógelos.
Hmm? <laughs> Gracias, gracias, buen camino.
Ya está. Buen camino. Buen camino.
뭐야 이게? 와, 아몬드 같은데? 아유, 감사하게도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주셨어요. 근데 지금 방금 껍질 깨고 있는 거 봤거든요? 여기 근방에 있는 건가 봐. 먹어볼까? 아몬드처럼 생겼는데. 아니야, 근데 아몬드야. 아몬드처럼 생긴 게 아니라. 아, 힘난다. 옛날에 이렇게 바다 먹으니까 생각나는 건데, 한창 해파랑길 걸을 때 경주 바닷가였나 포항 바닷가였나 잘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그때 어르신 한 7, 8분이 바닷가에서 그냥 이렇게 노상 깔아놓고 회랑 소주 드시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맛있겠다 이러고 이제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까지 가냐 저한테, 지금 해파랑길 걷고 있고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갑니다 이러니까 회 드셔보시라고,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회가 많이 남았다고 이거 드시고 가시라고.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한 2시간 동안 얘기하면서 소주도 먹고 회도 엄청 얻어 먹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때 감사했었는데 잘 계시려나 모르겠네요. 안 그래도 그 중에 한 분이랑 며칠 전에 연락은 했었는데 일단 잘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때 진짜 회가 꿀맛이었는데 아직도 그 맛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니, 힘이 불끈불끈 나는데? 어? 달려갈 수도 있겠어. 아, 힘난다.
네, 여기는 로그로노라는 도시인 것 같아요. 엄청 크네. 뭐 일단은 도시가 커서 뭐 슈퍼마켓이나 이것저것 다 팔 것 같거든요. 제가 오늘 저녁이나 내일 아침 먹을 수 있는 간편식 같은 거 찾아가지고 다음 알베르게까지 들고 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왠지 까르푸나 대형 슈퍼마켓 같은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이 도시 안에. 근데 물 색깔 왜 이래? 와, 사람 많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마 더 많을 것 같아요.
Modus operandi es ir por libre últimamente.
문 닫았네. 문 닫았어. 메르카도나. 여기가 약간 우리나라 이마트 같은 대형 슈퍼마켓인데 일요일은 장사 안 하나 봐요. 문 닫혀 있어요. 문 닫았을 줄이야. 아, 뭐 다음 마을 가면 마트 있겠죠. 사실 싸게 사려고 여기 오는 거긴 한데. 우와, 호수가 엄청 크네. 오메, 잉어도 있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아이고 끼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보입니다. 보여. 마을이가 보여요. 마을이가. 아, 저기서 오늘 지낼 겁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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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을이야, 마을이야.
Hola. 아, 도착했다. 마을 이름이 나라 뭐라 적혀있는겨? 아, 나바레테 마켓지? 라는 마을이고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크고, 아, 슈퍼마켓 많구나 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네 마을에.
Buenas.
Hola.
Hola. Okay, Kim, thank you.
Okay.
And sign just under the line, please. Thank you. Yeah, like you want.
Okay. Is there any supermarket something?
Yeah. Today is Sunday.
Today is Sunday, yeah, right.
Yeah.
But it closed?
No, there are many bar restaurants around the church. Maybe there is a small shop under the church on the left, but the supermarket in the Sunday evening is closed.
Okay.
Yeah.
아, 여기도 15유로 치고는 좀 열악하네요. 저녁이 10유로인데 단백질 없는 야채 빠에야래요, 메뉴가. 일단은 슈퍼를 먼저 가서 씻기 전에 뭐 저녁 요깃거리 할 거 있나 한번 찾아보고 없으면 저녁 신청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단백질 없이는 저녁 먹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슈퍼 나가봅시다. 슈퍼 아니면 뭐 다른 레스토랑이라도 가야지. 아, 모르겠다. 마트 갔다 왔어요. 마트 갔다 왔는데 아유, 뭐 먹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스 하나 사왔고 결국 저녁 신청했어요. 야채뿐이더라도 그냥 빠에야 먹어야지 뭐. 양 많이 준다 했으니까. 아무튼 이렇게 6일차 끝났고 저는 또 씻고 빨래하고 그리고 이따가 저녁도 먹고 해보겠습니다. 저녁이요, 저녁. 11호 치고는 빈약한데 뭔가 다 같이 모여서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그냥.
Enjoy, please.
Thank you, gracias.
괜찮네. 자, 이제 저는 밥 다 먹고 들어가는 길이고, 길이라고 해봤자 그냥 1층에서 3층 가는 건데 이제 또 자야죠. <laughs> 자야지 또 내일 걷고, 또 걸어야지 또 자고, 또 자야지 내일 걷고, 걸어야지 내일 걷고, 아무튼 이렇게 계속 완주할 때까지 반복될 것 같습니다. 6일차 30km 달성해서 기분 좋고 내일 7일차 때 뵙겠습니다. 잘 자요. 안녕.